나라가 뒤숭숭할 때 먹고 사는 문제가 힘이 들고 국력이 쇠약해지고 모든 환경들이 어려울 때, 이러한 때에 거짓이 판을 치게 되는데, 에스겔 선지자가 활동할 당시에 남유다는 아시다시피 앞에서 다뤘다시피 바벨론에게 포로로 잡혀가고 여호와의 신앙이 무너지고 거짓이 난무하는 아주 힘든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힘들고 어렵다는 것은 힘듦과 어려움이 계속 축적되고 쌓이다 보면 그것은 망하는 것인데, 모든 인생들은 이 망하는 것을 잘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망하는 것을 좋아하는 인생은 이 세상에 한 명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망하는 것을 근원적으로 두려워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거짓 선지자들은 망하지 않는다, 예루살렘이 괜찮다, 남유다는 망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이 거짓된 메시지, 이 위장된 축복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게 됩니다. 이 언약을 깨뜨리고 이 배반한, 하나님을 배반한 이스라엘 공동체가 징계받고 망해서라도 하나님께 돌이키고 하나님을 잘 섬기도록 회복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거짓 선지자들이 거짓을 전하여서 이스라엘 공동체의 신앙의 영적인 눈을 가려버리게 됩니다. 이러한 배경 가운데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오늘 16장 말씀처럼 이 거짓 선지자들이 받게 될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는데, 이 거짓 선지자들이 어떤 존재인지 먼저 이들의 실체를 살펴보면 2절 말씀의 본문 2절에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에 예언하는 선지자들에게 경고하여 예언하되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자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거짓 선지자는 2절의 말씀처럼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자가 거짓 선지자입니다. 3절에 보시면 본 것이 없이 자기 심령을 따라 예언하는 어리석은 선지자, 이렇게 거짓 선지자를 소개합니다. 이처럼 이 거짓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계시의 말씀을 받아서 그것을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자라고 규정하고 있듯이 자기가 생각나는 대로 하고 싶은 이야기, 대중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들은 6절의 기록처럼 거짓된 점괘를 보면서 허탄한 것들을 퍼뜨리게 됩니다. 이어서 이 거짓 선지자들이 받게 될 심판의 내용을 살펴보면 이 8절에 하나님께서 이 거짓 선지자들을 향하여서 내가 너희를 치리라. 하나님께서 거짓 선지자들을 대적하시고 직접 치시고 벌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거짓 선지자들이 받게 될 벌의 내용이 구체적으로 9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거짓 선지자들은 공회에 들어오지 못하고 이스라엘 호적에 올리지도 못하고 이스라엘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벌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한 가지 더, 이 plus one을 이야기하는데, 이 plus one, 그 한 가지 더의 이야기 주제는 거짓 예언을 듣는 자들은 과연 어떻게 되는가? 거짓 선지자들이 퍼뜨리는 그 거짓 예언에 마음이 혹하고 거기에 동조하는 이 거짓 예언을 듣고 거기에 휩쓸려 따라가는 자들은 과연 어떻게 되는가? 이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거짓 예언에 동조한 자들이 용서함을 받을까요? 거짓 예언에 공감하고 동참한 자들, 그러니까 에스겔이 전하는 참 예언을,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한 자들은 용서받지 못하고 동일하게 심판을 받는다라고 오늘 말씀은 기록합니다. 13절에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분노하여 폭풍을 퍼붓고 내가 진노하여 폭우를 내리고 분노하여 큰 우박 덩어리로 무너뜨리리라. 하나님께서 이 거짓 선지자들을 향하여서 아주 단호하게 하나님의 의지를 드러내어서 심판의 내용을 말씀하시는데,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거짓 선지자들의 세력을 폭우와 폭풍과 우박으로, 그러니까 완전히 폭삭 망하도록 무너뜨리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성도님들, 우리 14절, 본문 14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회칠한 담을 내가 이렇게 허물어서 땅에 넘어뜨리고 그 기초를 드러낼 것이라. 담이 무너진즉 너희가 그 가운데서 망하리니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너희가 그 가운데서 망한다. 여기서 너희는 누구를 가리킬까요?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예언자들이 전한 말에 동참한 자들, 이 모두를 가리키고 하나님께서는 이 모두가 망하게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실체는 결국 하나님의 백성들을 미혹하는 것이 이들이 가진 악한 사명이고, 자신만 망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 모두를 망하게 하는 존재가 바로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두 가지를 알려주는데, 중요한 정보를 알려주는데, 이 세상에는 거짓 선지자가 있고 가짜를 전하는 선지자가 있고 진짜 선지자가 있는데, 그런데 거짓 선지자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남유다 땅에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데, 그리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우리 가족들, 친지들, 우리 동료들이 곧 돌아오게 될 거래. 날이 더디고 모든 묵시가 사라진다는 속담 들어봤지. 예루살렘이 망한다는 말인데, 에스겔이 전한 말인데 가짜래. 에스겔이 가짜 뉴스를 퍼뜨렸어. 앞으로 남유다의 예루살렘에 우리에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안심해도 괜찮아. 그런데 이 진짜 선지자 에스겔이 강하게 이야기합니다. 남유다와 예루살렘은 망하게 될 것이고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해야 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에스겔이 이렇게 자신들이 망하게 된다라는 메시지를 선포하자 이 말을 들은 이스라엘 공동체는 마음이 불편합니다. 기분이 언짢고 듣기 싫어서 에스겔에게 찾아가서 그만 이야기하라고 핀잔을 줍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에스겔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이 하나님의 이 무거운 말씀, 이 심판의 말씀을 전하는 이 에스겔의 마음이 얼마나 곤욕스럽겠습니까? 그래서 에스겔이 메시지 내용을 좀 각색해가지고 다음에 전할 때는 망하는데 좀 늦게 망할 거야, 아니면 망하지 않을 수도 있어, 이렇게 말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에스겔의 마음에 들 수도 있지만, 에스겔은 사람들 기분 좋아라고 꾸미지 않고 변질시키지 않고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말씀 그대로, 날 것 그대로, 있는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이 두 가지 메시지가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전달되는데, 여기서 이스라엘 공동체는 누구의 메시지에 마음이 더 끌리게 될까요? 당연히 에스겔이 아니라 거짓 선지자들이 전하는 말에 이스라엘 공동체가 현혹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서 거짓 예언자들에 대한 이 심판의 메시지, 거짓 예언을 전하고 거짓 예언에 동참하는 모든 자들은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이 엄중한 메시지를 선포하게 하시고 그렇게 우리에게 이 말씀을 듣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에스겔 16장을 통하여서 거짓 선지자들의 이 악랄한 실상을 조목조목 하나하나씩 상세하게 밝히시는데, 거짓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사역을 가로막는 걸림돌이 되고, 거짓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미혹하여서 망하는 길로 인도하는 그런 자들이 되고, 결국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그런 존재가 바로 거짓 선지자들이 됩니다. 에스겔 말씀을 통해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께서 거짓 선지자, 가짜 예언들을 조심하라고, 아예 멀리하라고, 상종도 하지 말아라고 그렇게 권면하십니다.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의 인생의 주도권을 가지고 하나님이 오늘도 이 새벽에 나오게 하셨는데, 이 2025년도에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우리에게 에스겔 말씀을 듣게 하시고 읽게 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의도와 목적이 있는 줄 믿습니다. 에스겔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 나에게 주시는 영적 유익을 누리시되, 특별히 영적 분별력을 기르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적 분별력이라는 이 주제가 어려운 주제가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먹으면 영적 분별력이 자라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이 두 가지 영적 메시지를 주시는데, 첫째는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잘 먹어야 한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주십니다.
말씀을 잘 들어야 하는 이유는 내가 말씀을 잘 듣지 않으면, 말씀의 영향력으로부터 떠나 있으면 우리의 생각과 계획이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것들로 자꾸 채워져서 우리는 말씀을 잘 들어야 됩니다. 생명의 말씀을 멀리하면 멀리할수록 내 속에 나에게 유익한 것들만, 하나님과 관계없는 이기적인 것들로, 세상적인 것들로 채우게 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본성입니다. 말씀을 잘 듣고 잘 배우는 것이 우리 성도들에게 너무나 중요한데, 예수님께서 마가복음과 복음서에서 씨 뿌리는 비유를 하시면서 이런 표현을 하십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예수님이 그냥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이렇게 이야기하지 아니하시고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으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새벽을 깨워 하나님 앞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은 말씀을 사모하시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온전히 스펀지가 물을 빨아들이듯이 하나님 말씀을 받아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잘 듣고 잘 배워서 영적 분별력의 근력을 키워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이 주시는 두 번째 주제는, 메시지는 예수님만이 우리의 참된 목자 되신다는 그런 메시지를 주십니다. 요한복음 10장에 가면 예수님께서 자신을 가리켜서 참된 목자라고 그렇게 소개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 거짓 선지자들이 난무하고 여러 가지 것들이 우리를 리드하려고 하는데, 온전히 이 세상에 오직 한 분, 우리 예수님만이 나의 참된 목자가 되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나는 예수님을 잘 따르는 양으로 부름받았고, 예수님이 친히 내 인생의 선한 목자, 참된 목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님을 잘 따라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아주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았던 다윗은 이 아주 주옥과 같은 많은 신앙 고백들을 하였는데, 다윗이 시편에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라는 신앙을 고백합니다. 성도님들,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만이 우리의 길이 되고 빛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잘 배우시고 그리고 말씀이신 우리의 참된 목자 되신 예수님을 오늘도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의 일평생 가운데 참된 목자 되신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따라가시는, 그리하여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풍성한 은혜들을 누리고 그 받은 은혜들을 증거하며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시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도 하나님